글쎄? 그런 얘기 못 본 것 같아. 그냥 무료입니다. 들어가세요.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 trip dot com.
Hello.
Hello.
You're here for the visit?
Yes. The, for visitors.
You're from? From which country are you from?
Uh, from we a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Okay. So we give you the audio guide in Korean. So you can listen.
아, 그래서 audio guide.
Yeah.
오케이. 근데 저거 어떻게 듣지?
You have any booking?
No, we didn't have a booking.
No booking. Yeah.
이거 오디오 가이드 어떻게 듣지 근데? 아, 저걸로 들을래 자기?
呃，好。哎，五十。不懂，四九有啊，三个五十路。
이런 게 이런 게 있구만.
呃，是。
로얄 셀랑고르. 음, 말레이시아의 유산을 체험.
一零六啊，一零六啊。
근처에 가면 저거 딱 나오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저거 저런 거 안 해봤는데? 이거 이건 뭐야? Visitor center. 이게, 이게 뭘까? 이게 이게 뭘까? 어, 자기 떨어졌어. 봐봐, 봐봐. Visitor center 오십? 뭐가 오십이지?
몰라. 그러니까 그룹 아닐까?
아하.
来，这个你的呃，this one is your audio guide. So you put over your neck. So the sensor must face out. Okay.
오케이.
Like this? No.
오케이.
Okay.
이거 자동으로 나오나?
Uh, no battery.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 뭐가 나오나 봅니다. 뭔가 이, 이쪽을 방향으로 하면 자동으로 나오나?
It's one enough because uh, maybe you can share because two, one you share together.
오케이.
Because we don't have no more battery.
Oh, oh yeah. Oh yeah, oh yeah, it's okay, it's okay.
Everything is no more battery. Yeah, this one okay.
우리 떨어지면 안 돼.
And then this one is a map. You're now at the entrance. You can go up to have a look at our museum.
오케이. Mm-hmm.
Number twenty-one, you get a free drinks. Okay.
오케이.
And then number thirty-six is where you return the device. Return.
Alright, alright.
Okay. So this one for you.
이, 일 층. 아, 이 층으로 들어가서 일 층으로 나오나 보구나. 음흠.
Yeah. So you can just go up and have a look at the museum.
Alright.
Right. Enjoy.
저, 저거 먼저 보, 저거 먼저 보고 가자. 아, 우리, 우리 완전 진짜 바보들.
Uh, just making sure this device, don't bring it downstairs inside the glass door.
어,
Yeah, don't don't go the door downstairs.
음, 어차피 돌아오면 일로 나가야 될 테니까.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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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
You can go take picture first.
어, 저거, 저거 먼저 살짝 보고 가자. 저거 먼저 살짝, 저거 먼저 살짝. 저거 유명한, 저게 되게 유명한 그거래.
뭐?
뭔지 모르겠지만, 몰라.
음.
하여튼, 겁나 큰 tin 컵?
찢어지면 안 돼, 우리.
아니, 찢어질 거면 저렇게 뽑고 찢어지면 되거든.
어, 어, 어. 아하. 로얄 셀랑고르. 아우, 정신없다 아주. 영상도 찍어야지, 막 자기랑 거리 유지도 해야지.
<laughs> 아니, 내가 필요하면 뽑을게.
응? 아니 근데 내가 이제 사진 찍다가 나도 모르게 옆으로 샥 갔다가 그럴까봐.
응, 응,
저게 통째로 주석이면 엄청
응. 무겁겠다.
크겠다. 천구백팔십오 년 원지스트, 그 세계에서 가장 큰 탱카드. 음, 기네스 레코드 갑시다.
응.
일로 일로 가도 갈 수 있겠지? 아, 못 가나? 못 간다. 다시 일로 들어가야 된다.
응.
아, 꼽아.
이렇게 앞으로 해놔야 된댔어.
어, 앞으로 하라 그랬어. 응.
응.
근데 가면, 그러면 앞에 가면 자동으로 설명이 나오나?
그런가 봐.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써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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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박물관이나 그런 데 가면 이런 거 원래 있잖아. 근데 별로 그냥 귀찮아서 안 해봐서.
응. 사진이 더 나오면 찍어야지. 여기.
나오면 내 일 층, 어? 근데 소리가 좀 작은데?
응.
이거 되게 웃긴다 이거. 음악도 나와. 아니 근데
뒤에 봐봐. 조심.
그럼 앞으로 가면 다음 거 설명으로 넘어가나?
응. 잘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아하. 어, 여기 있다. 이 번.
어디? 이 번. 삑! 삑! 친구야. 아, 아, 잠깐, 아, 내, 아니야, 내가, 내가 눌렀어. 내가 잘못 눌렀어. 야, 야, 이거 어떻게 넘어가니?
이거 이 번인데.
중단. 이 번. 기원. 어, 어.
음. 창립자 용쿤 선생이래. 음. 천팔백팔십오 년.
중국에서 올라오셨구만. 청나라에서.
음. 음흠. 중국 분이시군. 음흠. 음흠. 성공에 대한 열정과 주석. <laughs>
<laughs> 그럼 안 읽어줘. 근데 이제 그냥 넘어갈래.
응. 으흠. 어허. 지금은 음.
어, 어. 어?
어, 어딨어? 창문 바깥으로 보고. 그래? 아내의 모습 어딨어?
잠깐 여기
<laughs>
창문 밖을 보고. 근데 이게 이거를 보면서 이거를 보면서 들어야 돼.
음흠.
원래는 정확히는.
음흠. 아하. 디스플레이 삼이래.
아하.
아하. 사람이 직접 들어가기도 하나 봐, 물에.
아하.
어허. 아하, 이렇게. 디스플레이 사. 음흠. 콜라보, 콜라보 작품. 음흠. 어.
근데 이 친구 되게 설명이 너무 길어.
어허.
그냥 넘어갈래.
아하, 멜 깁슨이야?
멜기 넘어가. 그만해 이 친구야.
어, 삼 번이다.
한번. 근데 이거 원래 아 이거 악어 귀엽다 이거.
음흠. 주석으로 만든 악어인가?
음.
귀엽다.
근데 삼 번은 가면 자동으로 아니면 네가 삼 번을 눌러라 이런 뜻인가?
응.
아이고 야야야야 삼 번. Animal money. 에. <laughs> 이러.
응? 응? 어, 이거 어제 본 건데.
그러게. 피라미드?
으흠. 아하.
아 맞아. 이것도 돈이라 그랬어. 우리 어저께 그 박물관에서.
응. 으흠. 이걸로 발전을 했대. 저기에서 이걸로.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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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멋있다. 아, 이렇게.
나는 이거 안 할래.
응.
<laughs> 자기에게 양도하겠다. 응. 자, 이거 나 사용 방법 알려줄게. 듣다가 멈추고 싶으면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돼.
응.
그럼 빨간색 한 번 더 누르면 리스트로 가거든. 거기서 번호를 자기가 누르면 돼.
다 들었어.
응.
이번.
아 그래? 벌써 끝났어? 신기하네. 나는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볼게.
응?
와인.
언니가 설명하기로는 저걸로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주석을 분리하는 방식이래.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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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내가 어저께 그 박물관에서 본 걸로는 그 주석이 굉장히 높은 비중으로 섞여 있는 것 같더라고.
음. 이 tin, 이 주석이 광석에서 막 이십오 퍼센트? 막 이 정도로 많이 섞여 있더라고. 어? 이거 어- 우리 어제 보내드리, 어, 보내드리다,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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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 어, 퍼가지고 precise metal. 어, 여기서부터 갑자기 좀 쓸모 있어졌는데? 근데 이거 주석이 금속 뭐 이렇게 우리 먹는 물에 써도 문제 없나?
우와, 엄청 크다.
Stone metal.
귀가, 귀가 아파. <laughs> 간지러운 건지 아픈 건지.
아, 왜? 너무 귀를 눌러서?
어, 어, 뭐가 나온다.
자동으로 나와?
응, 몰라.
몇 번에서 나오는 거야? 어, 아, 이, 이거, 이거, 얘가 칠 번이요. 얘가 칠 번이라고? 천오백칠십팔 킬로그램 얘가 칠 번이라는데? 그래? 너 칠 번이었니?
저게 주석 부스럼.
응. 용쿤 선생.
여기도 결국
응.
그 뭐지? 혈연으로 운영하는 회사구만.
어, family business.
응. Third generation family member래. Wow.
나는 바깥쪽. 아, 박물관은 되게 작구나. 여기, 여, 여기, 여, 아, 여기도 아카이브야? 어. 여기도 뭐 막 설명 번호 있다, 자기.
응, 응. 구 번인가요?
아, staff only네. 어, 이런. 잠깐만. 그러면, 아, 여기서 밖에서 보는 거야?
그럼, 어, 읽혔어. 구 번.
응, 응. 그래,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거였는데, 아까 걔네들은 왜 안 됐지?
음. 티파니 같은 데서도 주문을 받는데.
모델 T. 음흠.
음.
요즘은 왜 그럼 주석이 안 쓰이지? 이런 그릇으로? 그냥 스댕이 짱이라 그런가?
아니, 천천히 봐.
백조 한 쌍을 놓치지 말아야 된대.
어딨어?
몰라.
몇 번, 몇 번?
깃털 각각을 수작업으로 만들었다는데?
저, 저건가? 저, 저거 저거 저, 저, 저 바닥에 있는 저, 저 친구들?
공작이랑 백조랑?
저 뭐 잉어같이 생긴 애 쟤네들인가? 아닌가? 백조 어딨니? 어딨니? 근데 우리가 요즘 tin case라고 부르는 거는 알루미늄이지.
응.
아, 아니면 스테인리스인가?
모르겠다.
원래 오리지널 tin은 이거, 이거겠지? 아닌가?
숫자마다 마감하는 방식이 다르대.
음흠, 음흠,
이건 수공으로 두드렸대.
음흠,
이거는 화산 용암 분출 느낌으로 기계식 커팅을 했대.
음흠. 이, 이, 이 겉부분 이거 수공으로 두드렸다.
이건 우리의 기술 방식이래. 라이브 스테이션에서 이거 표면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를 보여주겠대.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판판한데 여기는 다 빤빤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응.
아닌가? 찾아봐야지.
Tin 주석. 말 그대로 tin이 진짜 주석이네.
음.
그냥 원형 근데 깡통을 뜻, 뜻하는 말로도 쓰이고.
뭔가 번호랑 이거랑 다르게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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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까 map에서는 각각 어디에 무, map, 무슨 번호가 있고 이런 거 다 알려주긴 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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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무슨 월트 디즈니도 있고 뭐랑 뭐랑 있고 그런 하고
꼼꼼히 보면 할 수 있을 거야. 음흠. 역시 아이피, 아이피 파워가 최고시다.
열리 다
한번 잘 가서 봐.
내가 저기 올라설 수 있는 건가?
어디요?
여기에 이쪽에는 이게 있고 아니 아니 여기 올라와서 보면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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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근데 저기, 저기에 타면 안 될 일 아니야? <laughs> Pewter라고 부르네, 이거는. 진짜 골드는 아니겠지? 알루미늄. 알루미늄이 가볍구나, 역시. 어? No. 아. 어? 진짜 올라탈 수 있는 거는 설마? 아니, 거기 해도 된다고 써 있어? 아, 뭐래? 어? 납. 구리. 아, 그래서 pewter다. 으야.
어허. Oh shit. 끄떡도 없는데 이거? 이거 주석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저기 올라 올라가도 돼. 나 올라갔다 왔어.
응.
아니 저기 그 step up 해보 아 step up 해보라고 돼 있어.
아, 그래? 어디서 어디서 했어?
봐봐 봐봐. 근데 올라가는데 꿈쩍도 안 하더라고 어차피. 이 보면
어디 깜짝이야 얘기야?
step up and find out 이렇게 돼 있잖아.
응. 찍어줘.
응? 잠깐만요. How much does it weigh? 근데 우리가 올라가 봐야 뭐 택도 없을 거긴 한데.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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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 이거 어디 찍고? 오케이. 뭐 사진 찍어줘, 영상 찍어줘. 괜찮아, 안 흔들려.
흔들리는데요?
아니 좌우로만 움직이지. 아니 그러니까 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긴 해. 찍고 있다. 됐어? 잠깐만요. 됐습니다. 어? 잠깐만 기다려봐. 사진이
무섭다, 지금.
나중에 정리해야지. 가자.
저기에 가면은 땡겨보라고 돼 있는데.
응응. 응. 어, 근데 얘네들 이게 이, 이게 이 박물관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응. 아니, 이걸 썼다는 얘기 아니야?
응?
오스카 트로피에도 쓰고 뭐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그랬다는 거 아니야?
아니 자기들이 만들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응.
아, 아니, 아닌구나? 어. 아, 그러네. 아, 이걸로, 아, 이거 자기들이 만들었다는지는 모르겠고, 그 주석하고 구리하고 납하고 섞은 그걸 pewter라고 부르던데, 어, 그 마지막에 이십사 케이로 도금한 그게 이제 천구백이십구 년에 오스카 golden statue로 썼, 됐다지 우리가 만들었다인지 모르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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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저, 저 pewter medallion을 만들었다. 기념 삼아.
응.
그러니까 좀 뭔가, 어, 좀, 좀 애매한데? 약간 이런 느낌? 뭐 흔들어요? 아, 이건 전혀 이, 이거, 이거?
아니야, 저거가 더 재미있어. 어, 여기 십육 번인데 왜 안 틀어주지?
어, 소리 안 나는데? 이걸 어떻게? 아, 이걸로 쳐? 이걸로?
응.
젓가락으로?
난
중간에 그러니까 파가 좀 이상해. 파가 잘못됐어.
이건 대나무 통이래. 저거는 우드래. 이것도 흔들어도 돼.
별론데? 별론데요? 너 여기 가운데 서봐봐. 어, 저 조명 바로 밑에 가봐. 조명 바로 밑에. 아니, 아니. 저 반, 어, 한, 아, 안 되겠다. 조명을 너무 그렇게 받아서 안 되겠다. 얼굴 좀 들어보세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집에 가서 봅시다. 어라? 거울이. 어우씨. 거울. 어지러워.
아주 정신없는. 이 안에 들어가면 뭐 좀 재밌게 나오려나? 아, 이 안에 내가 들어간다고 재밌는 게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니 아니야. 들어가.
응. 들어가면 사진이 재밌게 나와?
곰돌이가 영혼 분리되는 사진이 나와.
아하. 됐어? 이리 와. 아닌데? 저거 저거 저 가이드? 항마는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뭐야? 왜 다시 올라가? 어?
엑시트래.
아니 아니 그게 약간 다리를 건너서 어디로 너, 넘어간다. 아, 어? 아니 아니네? 어? 무슨 길이지 이거?
여기 넘어가도 돼?
몰라?
뭔가 우리 여기?
어? 아니 일 층을 안 봤잖아. 어? 아, 일로 하면 아까 그냥 거길로 내려가는 거네. 계단 조심. 어.
가보면 맞잖아.
그래?
응, 응,
클링턴이 뭐 어쩌고 그랬네? 조심해라. 여기도 약간 그 가이드 투어 있잖아.
응, 응, 응.
그 버스 타고 그런 거 하기에 그냥 적당히 좋은 곳?
응, 응.
돈도 안 내고? 그러네. 그러네. 아까 약간 주- 중국말이었는데 분명히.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만들던 틀, 망치, 요런 거. 아, 옛날에 나무 틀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아, 힘들어. 일 층으로 해서 내려가서 어, 아, 어, 트윈타워 밑에 가서도 볼 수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되면 밑에서 못 보겠네?
여기서 기념사진 찍으래.
어디? 어디? 아, 아, 어디 왔네에서?
칠천육십이 톤으로 만든 거래.
음, 대박이다. 엄청
구 점 일 미터, 육, 육 개월이 걸렸대. 아, 오십, 오십분의 일 사이즈.
오십분의 일 바 일이면 이렇게 이거 되나? 야, 그래? 어? 자기 사진 찍어달라고? 어. 아, 그게 거울이구나.